섹시하거나 <laughs> 핫하진 않지만 유유하고 수목이 아름답고 사람이 정신적으로 정착해서 살기에 참 좋은 도시 같아요. 어, 저는 갤러리 컬렉터스 기획자이자 어, 한국화 작가 지민경입니다. 일단 소재는 제가 전통 한지와 먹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고, 자연 만물의 경계에 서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이미지화시켜서 한지에 빠르게 그려나가는 수묵화 작가입니다. 어, 경계에 서 있다는 것은 어떤 길에 서 있는 것과 같이 우리 사람이 태어나서 서 있는 것 자체가 자연 풍경 속의 어떤 경계 속에서 살아가고, 또 정신적으로는 어떤 삶과 죽음의 영향을 받으면서 계속 살아가는 그런 틈 사이에 존재하는 그런 경계를 상징하고 있어요. 소재의 틀보다는 이제는 장르로 치면 한국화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떠한 이미지를 그리고 있는 회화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사실 한국화라기보단 어, 회화에 가깝고 그러니까 이미지를 그리는 작가가 더 정확할 것 같아요. 제가 진주에 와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하고 또 여기 계시는 여러 작가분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이 고요한 이 진주에 어, 새로운 예술 활동을 보여줄 수 있는 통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작은 갤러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